바야흐로 밀당의 계절인 봄을 맞이한 벚꽃 피씨인 커스텀수냉 피씨 체리 블라썸을 소개하겠습니다.
몬스타기어 또 새로 출시될 제품을 하나,
몬스타기어 엠 사일육이라는 마우스입니다.
배틀그라운드 엠포 있죠? 엠포라고 하는 엠사일육 그겁니다.
안녕하세요. 몬스타기어 대표 이승재입니다.
예, DCTUBE 디씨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리뷰할 제품은 요 옆에 보이는 아주 이제 어, 여성여성하고 벚꽃스러운 냄새가 나는 제품인데, 요 제품은 음, 뭐 어떤 컨셉으로 만드신 건가요?
아, 예. 그 전에 디씨님, 계절 중에 어느 계절을 가장 좋아하세요?
음, 저요, 어, 사월이죠.
아, 사월.
<laughs>
그렇죠. 일단 바야흐로 밀당의 계절인 봄을 맞이한 벚꽃 피씨인 커스텀수냉 피씨 체리 블라썸을 소개하겠습니다.
음,
제작 과정과 냉각수 주입, 어, 제품 영상까지 모두 풀 코스로 해가지고 준비를 해봤는데요.
예.
어, 어때 보이세요?
아, 이게 또 제가 이제 냉각수, 아, 이제 넣는 거 봤는데, 아, 여기 여러분, 여기 또 타고 올라가면서 이쪽이 또 싹 이제 또 핑크 색깔로 물들면서 올라가는 게, 아, 정말, 아, 신기하네요.
네. 신기하죠? 네, 맞죠.
<laughs> 예.
그 일반 분들이 봤을 때 그런 부분들이 진짜 신기해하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또 막 특별하게 그 영상을 좀 한 삽입을 좀 해봤습니다.
음.
네, 뭐 좋게 봐주셨으면 좋겠네요.
음. 그 이제 그 타고 올라가는 게 내나 얘네들 수로 경로죠. 한마디로 얘네들이 진짜로 뭐 물이 흐르는 경로 따라 걔네들이 올라가는 거죠.
그렇죠. 예, 처음으로 첫 개시하는 거죠.
음. 음. 자, 여러분, 요거 이제 아주 어, 저렴하고 한마디로 가성비 좋게 나온 이제 커스텀수냉 피씨입니다. 어, 가격은 한 어, 삼백만 원 초반대, 중반대 정도 되고요. 어, 가격은 보통 한 삼백이십에서 삼백삼십 정도 되고, 안에 들어가는 이제 뭐 상세 스펙은 어, 대표님께서 간략하게 설명해 드릴 겁니다.
네. 씨피유는 아이 파이브 팔천육백 케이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메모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러분 보신 바와 같이 게일에서 나오는 팔 기가짜리 두 개, 십육 기가 구성의 알지비 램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래픽카드로는 이엠텍 지티엑스 천칠십이죠. 천칠십 티아이, 예, 팔 기가짜리 그래픽카드가 지금 탑재가 되어 있고요.
음.
뭐 기본적으로 또 뭐 에스에스디 이백오십 기가에다가 육백오십 와트짜리 파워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써멀테이크 피쓰리 구성으로 해가지고 지금 제작이 완성이 된 상태입니다.
음, 써멀테이크 피쓰리는 여러분 유명하죠. 어, 가성비 좋고 한마디로 제일 퍼포먼스가 뭐 가격 대비 잘 나온다 해서 유명한 케이스이기도 합니다. 어, 어, 이제 램을 겔 거, 어, 겔 거를 사용했는데, 뭐 여러분 이게 뭐 겔 거 말고 뭐 또 유명한 것들이 있죠.
네. 네. 어, 뭐 지스킬이나 뭐 커세어나.
뭐, 음, 뭐 벤전스 있는데, 음, 가격이 얘가 제일 싸요, 여러분.
네.
어, 그 엘이디 달린 것 중에서는 아무래도.
그렇죠.
음, 근데 여기 벤저스는 너무 비싸고 여기 근데 지스킬 거보다는 이게 나을 겁니다.
예.
왜냐면 이게 화이트거든요, 여러분. 이제 램이 화이트건 지스킬 거는 검은색이라 가지고 엘이디는 되게 엘이디는 되게 더 예쁜데, 근데 요 케이스는 옆에, 옆에까지 다 보이니까 어, 요 게일 거 화이트가 아주 예쁜 것 같네요.
네네, 맞습니다. 네.
제가 보기엔.
네, 이게 어차피 좀 그 핑크핑크한 구성으로 만들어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제 그 아시다시피 이제 뭐 그 파츠적인 부분이라든가 이제 그 이렇게 좀 그 피씨 부품들이 좀 흰색이 좀 드-, 그래도 좀 들어가 있는 걸로 해야 예, 컨셉이 좀 잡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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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음. 음.
그래서 이제 뭐 게일사에 있는 이제 메모리를 일단은 탑재를 했습니다.
아, 라디에이터도 흰 색깔이 따로 있나 봐요. 검은 색깔, 흰 색깔.
어, 라디에이터도 흰색이 있어요. 보통 라디에이터는 여기 보신 바와 같이 검정색하고 흰색하고 두 가지밖에 안 나오거든요.
어. 음. 음. 아, 그래요?
네네.
음.
그래서 뭐 라디에이터도 보신 바와 같이 상당히 두꺼운 걸로 넣었어요.
음.
네.
펜은 내나 이런 가성비 좋은 이제, 아, 아이리스. 여기 레진텍 제품인데 이제 가격 대비해서 엘이디 효과가 엄청나게 많은 펜입니다.
네, 맞습니다.
음.
레진텍 아이리스 팬이 지금 탑, 탑재가 돼 있고, 어, 저희가 이, 이, 아, 저희 sleeving 케이블을 소개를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
음. 아, 맞네. 이게 뭐 좀 아이스크림.
예, 아이스크림. 예, 이름은 아이스크림입니다.
<laughs> 그 뭐냐 그거 뭐 동글동글 구슬 아이스 그 아이스크림 색깔처럼 막 여러 개 섞여 있는 것 같네요. 제가 보기에.
네, 그, 그거하고 좀 컨셉이 비슷할 수는 있는데, 일단은 케이블 이름은 아이스크림이고요.
예. 음.
그리고 지금 딱 보시면은 상당히 이쁘지 않습니까?
예, 예쁘네요. 근데 야, 근데 이렇게 전 피, 저는 맨날 검은 색깔, 금색 뭐 남, 남자다운 것만 보다가 좀 핑크핑크한 거 화이트를 처음 보네요.
네네네.
근데 제가 어,
이게, 예, 그렇게 좀 블링 블링하게 만든 게 또 이제 아시다시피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다시피 또 사월이고 봄을 맞이했고, 예, 벚꽃이 좀 만개하는 그 사월달이잖아요.
어, 음,
그래서 일단 좀 컴퓨터 이름도 체리 블라썸이지만 좀 약간 여심 저격으로 해가지고 좀 여성들이 좀 좋아할 만한 구성으로 해가 좀 제작이 된 걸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음, 음, 그렇네요. 음. 엘사도 좀 여러분 제가 리뷰할 때 좀 흰 색깔이었는데 그거랑 이거랑 완전 느낌이 좀 많이 다릅니다. 어, 제가 생각하기엔 이건 그냥 진짜 여자분들이 아, 딱 선물 받으면 그냥 <laughs> 엄청나게 엄청나게 좋아할 것 같고, 어, 가격도 쉽게 뭐 커스텀수냉 치고는 별로 안 비싼 것 같고, 여러분 이 가격대 삼백만 원대 주의해야 되실 게 요 케이스에 보통 요 어, 그래픽카드까지 수냉 빌드를 안 하고 그 여기서 뺀 게 있어요.
네.
맞죠? 어, 근데 그렇게 되면 솔직히 뭐 요거는 앞에 팬쿨러 달려있는 거, 어, 한마디로 공랭팬, 어, 그렇게 해서 삼백만 원짜리가 있고, 근데 이렇게 한마디로 경로가 전부 다 이제 그래픽카드까지 거쳐가면서 삼백만 원짜리가 조금 더 비싼 게 있는데, 어, 제가 생각에 차라리, 어, 같이 냉각되는 게 훨씬 더 나은 것 같아요.
네, 있습니다. 네. 네.
어.
맞습니다.
요렇게 해서 삼백만 원 아주, 아, 저렴하고, 어, 괜찮게 한마디로 나온 제품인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상세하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아, 요 메인보드 저번에 썼던 거 흰 색깔 들어간 거. 어, 어.
예, 네. 아이오 프로텍트가 들어가 있는 이제 에이수스 제트 삼칠공 에이입니다.
음, 에이수스 제품이군.
가성비 진짜 좋아요.
음, 어,
이, 이, 이 메인보드 같은 경우에도 오버클럭도 어느 정도 되는 메인보드라서 제트 삼칠공 중에서는 거의 지금 제 생각에는 한 세 손가락 안에 들어가는 메인보드입니다.
음, 음, 가성비가 좋죠. 이십만 원 돈뿐이 안 하는데 그거 다 된다 치면.
그렇죠. 네네네.
어.
네.
어, 여러분 여기 밑에 보시면 또 에이수스 마크에 또 여기 또 흰 색깔로 되어 있습니다. 어, 흰 색깔로 되어 있고, 어, 씨피유 water block 요거는 내가 그때 아이언맨 심장 쓴 건데 이것도 흰 색깔이네요.
네네.
이쪽에.
예, 이거는 보통 이제 블랙 베이스의 water block이 있고 이제 예, 흰색도 따로 있습니다.
어. 아, 흰 색깔도 있고. 음.
앞전에 이거는 밀크를 피씨 했었을 때, 예, 이 water block을 사용했고, 요거, 요게 중요해요, 디씨는.
아, 아. 음.
요게 칩셋이 이제 열 받았을 때 이렇게 좀 방열해주는 이제 히트 싱크인데, 히트 싱크 요쪽 부분이 그 엠 투 그 방열판이에요, 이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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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래?
예, 요 뒤에 엠 투 에스에스디가 장착이 돼 있거든요.
음.
그 위에 이, 이거를 지금 붙여놓은 거예요.
아, 끼, 아, 끼운다는 아.
예. 그 방열판을 따로 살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보통 요, 여기 슬롯도 요, 요쪽에 하나 더 있긴 한데 이제 슬롯이 두 개인 거죠.
음. 음.
밑에 하고 위에 하고.
아, 그렇군요.
그래서 이제 일단은 이제 엠 투 그 방열판이 있는 밑에 쪽에다가 장착하시면은 요거를 이제 같이 덤으로 사용하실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렇군요. 어, 여러분 이게 이제 겔램입니다. 보시면 흰 색깔로 되어 있고 엘이디는 이렇게 알지비로 앞쪽에서 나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알지비 이게 싱크가 되는 뭐 제품이다 보니까 이제 아우라 싱크라는 프로그램 있잖아요.
음.
예, 그 프로그램 사용하게 되면은 이게 엘이디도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해요.
아, 아, 그렇죠.
네네.
에이수스 메인보드니까. 음.
네네네.
요거는 내가 슬리빙 케이블 아주 알록달록하게, 아, 아이스크림처럼 예쁜 것 같고, 어, 요거는, 요거가 이제 내가 레진텍 아까 봤던 팬, 어, 효과가 좋은 아이리스 팬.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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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물통은 이제 큰 거죠.
저희 데비, 예, 데빌하트 제일 긴 사이즈입니다.
음, 아, 그렇습니다.
네.
파워는 요 밑에 달려 있고, 어, 음, 여기 이제 그래픽 카드죠.
파, 네, 슈퍼플라워 파워입니다.
어, 그래픽 카드.
네네.
야, 요 밴딩이 진짜 짜증날 것 같네 이거. 야, 이거 하는데 좀 애, 애먹을 것 같겠네요. <laughs> 나머지는 뭐 그냥 그렇더라 하더라도 이게 제일 짜증나겠구나.
<laughs> 예. 예. 아니, 요게 피쓰리는 보통 이제 뭐 기역자, 기역자도 있는데 예, 일단은 난이도가 이게 일 번이고요.
응, 응, 응. 이거, 이거, 이것만. 예.
옆에 있는 게 이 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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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똑같구나, 기역자.
예, 요거에 삼 번, 이것도 삼 번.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딱 이게 그때도 말씀드렸다시피 다 하나부터 열까지 다 짜여져 있어야 돼요.
어. 음, 음, 아, 그렇군요.
<laughs> 예, 하나라도 어디 이게 안 맞으면 안 돼요.
음,
왜냐면 이거 좀 수평 딱 맞추려면은요, 이거 지금 물, 물통 위치도 딱 자기 자리에 돼요.
음, 음,
예. 지금 나사로 이렇게 피스를 좀 고정을 시켜놨는데 요쪽 부분하고 water block하고 요쪽 부분이 딱 각이 맞아야 돼요.
음, 음.
예, 그게 맞아야 이게 바로 이게 들어가지거든요.
음, 아, 여기 달면 안 되고 꼭 여기 달아야 되는구나.
네, 거기 달아야 돼요.
<laughs> 자, 음,
예, 예. 그 모든 게 다 자그마한 그런 요소들이 좀 딱딱딱 이빨이 맞아야 된다 이 말이죠.
음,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상세하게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몬스타기어 또 새로 출시될 제품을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아, 이렇게 보시면 아주 이제 흰 색깔로 되어 있는 마우스인데, 어, 대표님 요거 이름은 어떻게 되나요?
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몬스타기어 엠 사일육이라는 마우스입니다. 게이밍 마우스입니다.
음, 여러분, 음, 엠 사일육이 이제 배틀그라운드 엠포 있죠? 엠포라고 하는 엠 사일육 그겁니다. 어, 색깔은 한 색깔로만 나오죠?
네네, 화이트 한 색깔로 나오는데요.
음,
이게 가, 간략하게 좀 설명을 드리자면 마우스 자체가 일단 배틀그라운드 게임이 지금 그 hotkey 같은 것들이 좀 자동으로 이게 설정이 되는 기능이 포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칩셋이 아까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삼삼이요. 피엠더블유 삼삼이요.
네, 삼삼이오 칩셋이 지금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음.
그 보신 바와 같이 또 그 엘이디도 이제 알지비로 해가지고 좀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또 매크로 기능도 이제 포함이 되어 있는 마우스 중에 하나입니다.
음. 여러분 이건 가격이 한 이만 원 초중, 초중, 초반대 중반대 정도 나올 거예요. 어.
네, 맞습니다.
어, 그리고 여러분 이제 옆에 보시면 버튼이 이렇게 세 개가 있습니다. 어, 뭐 hotkey가 설정이 되면 이게 만약에 앉기가 된다거나 아니면 이게 약, 약 먹는 게 된다거나 그게 자동으로, 어, 이제 마우스에 입력이 되는 거예요. 자동으로 프로세서를 통해 가지고.
네, 맞습니다. 그 이게 간략하게 좀 기능 설명을 하자면은 마우스 왼쪽 버튼하고 오른쪽 버튼을 같이 누르게 되면은 이제 그런 설정이 또 가능하고요. 그리고 다시 또 왼쪽 버튼, 오른쪽 버튼을 동시에 누-, 눌렀을 때는 그 설정이 이제 해제되는 그런 기능이 지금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음. 어, 여러분 코팅을 이렇게 뭐 유광 화이트 코팅으로 한 색깔만 나올 거고, 옆에 여러분 이게 보시면, 어, 밑에 고무 실리콘 패드가 여러분 이제 플라스틱이 아니라 진짜, 어, 진짜 실리콘 고무로 들어갑니다. 어, 그리고 이제 여기 마우스가 여러분 조금 이제 F 한 손 크기 십 정도나 십일 정도에 딱 맞는 그거고, 아, 그립감 여러분 정말 좋아요. 어, 비대칭형 마우스가 여러분 야, 그립감이 좋을 뿐이었거든요. 어, 요래 생긴 마우스가 유명한 것들이 몇 개 있죠. 근데 아, 요거는 여러분 진짜 아, 엄청나게 예쁘고, 어, 그립감도 좋고, 요 중간에도 여러분 이게 또 아, 아주 고급지게 또 알루미늄 이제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원래 이게 플라스틱으로 쓰는데, 아, 마우스가 여러분 딱 보시면 전부 다, 어, 고급지게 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예쁜 것 같아요.
네, 이게 보시면은 유광인데 지금 그 유광 코팅 돼 있는 것 자체가 상당히 고급진 그 유광 코팅이라서 좀 국내에 좀 보기 드문 그 코팅 재질, 재질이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내구성이 아주 좋고, 유광이 내구성이 여러분 아주 좋거든요.
네. 네.
어. 자, 요렇게 해서 요 신제품을 여러분 나중에 나, 나오면 제가 리뷰를 해드리고 이렇게 알려, 알아봤습니다.
네네.
자, 이번 경품 여러분 여기 이제 한 오월 언제쯤 나오죠?
어, 출시일을 대략적으로 한 오월 십일경 정도로 좀 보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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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월 십일경에 나오니까 이제 여러분들 요거 이벤트를 해가지고 저희가 이제 당첨자 발표일이 보통 오월 한 이제 한 말일 정도 될 거니까 그때 아, 요 마우스 엠 사일육 마우스를 어, 저희 채널에서 한 번, 그리고 어, 몬스타기어 채널에서 한 번 이렇게 저희가 경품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품 참여 방법 여러분 당연히 밑에 어, 댓글 작성하시고 구글 설문조사 참여해 주시면 됩니다. 아, 그렇게 해서 그때 두 분을 저희가 추첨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에는 더 좋은 제품으로 디시님과 함께 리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이거 한 삼백만 원이면 여자친구 선물 줄만한데? 하, 여자친구 선물 주게 한 얼마 정도까지 됩니까, 대표님? 아, 얼마 차이 안 나는구만. 안, 안 할랍니다.
이, 이건 어떠세요?
음, <clears throat> 뭐 그 정도면, 아.
아니, 더 이상은 안 돼. 이게 딱 마지노선이기 때문에 내가 만 원 더 뺐다.
<laughs> 아, 그, 음, 저 정도는 무조건 사야지.
차별하고 만 원 더 뺐다.
<laughs> 저건 사야지.
결제는 지금 바로 해야 됩니다.
결제. 아, 예, 알겠습니다.